딱 해놓는 거죠.
아.
밥하고 그릇하고 숟가락, 물컵이랑 다 해놓고
예.
이야.
한 번에 다 옮기고 또 투입해서 이제 딱 먹고.
그 댁에서 가장 철칙으로 지키는 건 뭐 예를 들면 몇 두 가지 정도
작전이네.
예.
예, 저는 밥 먹는 거하고 잠자는 거.
소개를 해주시자면 어떤 게 있습니까? 어.
아.
이거는 밥을 이게 아이들 발육이랑 직결되는 거니까 잠은 반드시 아홉 시부터 누워서 최대한 빨리 잘 수 있게 하고 밥 먹을 때는 밥 먹는 데 집중할 수 있도록 제가 약간 엄한 분위기에서
아.
이야.
어.
오늘 윤인구 아나운서가 영감을 지금 많이 받았을 것 같고,
그러니까요. 어, 식사 시간과 점호 시간은 철저히 지켜라.
어, 집에서 이거 보고 있을 텐데 좀 압박이 생기겠어요.
<laughs> 네. 어, 그 저희는 중간에 여군이 한 명 있어서 좀 부드럽게 다뤄야 돼요.
이남일령.
<laughs> 네.
음.
네. 자, 그런가 하면 우리 어, 전영철 베테랑께서는 엄마의 힘이다.
어.
예, 저는 애를 키우는 원칙이 애기 엄마의 훈육을 따르라.
예.
저는 이런 원칙을 가지고 있어요.
어.
물론 제가 애도 키워봤고 뭐 그런 경험이 있지만, 그러나 애의 주 양육자는 엄마란 얘기죠. 예를 들면은 애가 뭐 사달라고 조를 때라든가 이럴 때는 야, 이거 엄마한테 물어보고 사줄게. 이런 식으로 애한테 얘기를 하거든요. 왜냐하면은 할아버지는 얼마든지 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게 애 엄마가 이거는 안 돼라고 그 전에 혹시나 거절한 적이 있으면은 애의 판단 기준이 흐려지는 거지 않습니까?
아.
그럼 애는 자기가 뭘 하고 싶을 때는 할아버지도 해달라 그러고 안 되는 거 있으면 할아버지도 떼쓰고 이런 게 안 되니까 애 엄마가 훈육의 기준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사위와 딸이 이렇게 이렇게 키워주세요라고 말하는 기준에 따라서 잘 실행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제가 이 육아를 하다가 잘 모르는 게 있으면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또 의견을 물어보죠. 이런 이런 일이 있는데 너희들 생각이 어떠냐. 저 그렇게 해서 항상 애들한테 그런 문제를 애들한테 같이 하는 거죠. 그랬더니만 하루는 서전이가 그러더라고요. 할아버지는 왜 안 된다 그래? 왜 엄마한테 물어봐야 되냐요.
어,
어.
할아버지가 어른인데
그렇죠. 어.
아.
엄마의 아빠인데 왜 아빠인 할아버지가 엄마한테 물어봐야 되느냐. 그래서 제가 이 속내를 들킨 것 같아서 깜짝 놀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원칙이 애 키우는 원칙은 엄마 아빠가 정해야 된다.
아, 이런.
왜? 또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애가 한 스무 살 전후쯤 되면 세상을 떠나게 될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애가 일괄, 그러니까 일관성이 있는 훈육을 위해서는 애 엄마가 중심을 잡아야 된다.
최고의 할아버지야.
깊이 생각한 예, 최고의 할아버지세요.
아유, 선배님. 저도 전정학과 출신이지만 존경합니다. 예, 예, 예. 아유.
그래서 어, 이렇게 예쁜 손녀를 키우시는 우리 전영철 베테랑께서 쓰신 육아일기를 잠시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이천십이 년 칠월 삼일에 쓰신 건데요.
네.
어제 저녁 열한 시경에 잠자리에 들었던 손녀, 새벽 세 시, 네 시, 다섯 시에 일어나서 나를 괴롭혔다. 결국엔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아예 불을 켜놓고 놀았다. 화장실 갈 때 사용하는 어린이용 의자를 들고 다니며 하는 말이 과-, 가관이다. 서연이 의자는 어른들이